제가 살면서 귀신을 딱 두 번을 보았어요. 어, 제가 다섯 살 때였어요. 거기 집, 집 옆에 그 벽 사이에 그 다른 담벼, 담벼락이 있었고 그 사이가 되게 좁았거든요. 그런데 거기는 사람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었어요. 그런데 이제 중간, 저 멀리 중간쯤에서 뒷모습인데 저는 엄마인 줄 알고 엄마, 엄마 불렀는데 계속 더 멀어지더라고요. 계속 앞으로 걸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엄마 보고 엄마 왜 저 뒤에서 엄마 불렀는데 나중에 그 엄마 보고 불렀는데 왜 대답 안 하고 왜 저기로 계속 들어갔어? 이러니까 엄마 거기 안 들어갔어 그러더라고. 나중에 알고 봤더니 거기 진짜 사람이 들어갈 수 없는 공간이었고 이제 나중에 돼서는 이제 아, 그거가 귀신이었구나 알게 된 거죠. 그리고 또 한 번은 어 제가 사춘기 나이쯤이었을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뭐 영상 매체에서 기접을 하면 사람의 기가 귀신에게 빨려간다고 해서 기접은 절대로 하면 안 된다, 그런 그 영상 매체를 본 적이 있었어요. 그런데 그걸 본 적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잠을 자고 있는데 생, 생긴 게 괜찮은 남자고, 남자였고 코트를, 검은 코트를 입었어요. 그런데 저한테 이렇게 다가오더라고요. 그런데 아, 이거 기접하면은 내가 안 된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발로, 온 발로 힘을 쾅쾅 줘서 쾅쾅 쳤죠. 그러니까 그 귀신이 고통스러워하면서 저를 좀 원망하면서 사라졌고 그때 잠이 들었던 것 같, 다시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그 귀신은 절대 저에게 오지 않았고 뭐 다른 데로 간 건지 저도 잘 모르겠고 모습을 변장한 건지 그것도 모르겠고 저는 이제 귀신을 그렇게 딱 두 번을 봤고 그 귀신을 봐도 되는 사람이 있고 보면 안 되는 사람이 있고 보면 안 되는데도 보이는 사람이 있고 뭐 사람은 다양하다고 생각해요. 근데 저는 뭐 두 번밖에는 보질 않았으니까 뭐 귀신을 보지는 않는 사람이다, 뭐 그렇게 생각은 하고 있는데요. 음, 저의 그 귀신 본 썰 두 가지였습니다.